이천이십삼 년 무진일주 계묘년 운세를 보겠습니다. 먼저 천간과 지지의 관계입니다. 무진일주 일간 무토에게 계묘년의 천간 계수는 정재가 됩니다. 정재는 안정적인 재물과 결실의 흐름입니다. 그런데 계수 정재는 일간 무토와 천간 합을 이루어 화기운의 인성을 불러오게 됩니다. 그만큼 계수 정재의 결실을 자신의 창고에 잘 저장하고 아우를 수 있게 됩니다. 다만 합을 이루는 만큼 계수 정재에 대한 과도한 집착이나 성급함으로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적절히 마음의 속도를 조절한다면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정재의 기운은 남자에게 결혼의 기운이기도 한 만큼 그러한 기운 또한 커지게 되는 한 해입니다. 나아가 남녀 모두에게 목표의 성취와 달성에 있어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다음 무진일주 일간 무토에게 계묘년의 지지인 묘목은 정관이 됩니다. 정관은 예측 가능한 압박과 책임의 무게가 됩니다. 그런 만큼 천간 계수의 정재의 결실이 자연스럽게 책임의 무게로 주어지게 되면서 승진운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나 천간 합을 통해 인성의 기운이 들어오는 만큼 관성의 무게감을 잘 감당할 수 있기에 긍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진일주는 계묘년에 자신의 성취와 결실을 창고에 쌓기만 하지 말고 마치 선거운동을 하는 것처럼 주변에 베푼다면 오히려 더 큰 권위와 위치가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무조건 자신의 창고에 쌓기만 하고 풀어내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 다음을 기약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또한 묘목 정관의 기운은 무진일주 여자에게 있어 결혼의 기운이기도 하기 때문에 계묘년 하반기에 연애나 결혼의 기운이 커지게 됩니다. 다음 무진일주 일지 진토에게 계묘년의 지지인 묘목은 관성의 기운으로 작용하지만 십이지지의 계절 흐름에 있어 둘 다 봄의 기운이고 일지 진토에게는 능히 계묘년의 지지인 묘목의 압박을 감당할 힘이 있고 묘목에게는 진토가 편안하게 뿌리내릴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진 느낌입니다. 따라서 무진일주는 계묘년의 묘목 관성의 기운을 전체적으로 긍정적 수용을 할 수 있게 되고 책임을 감당해야 하는 기본적 스트레스는 있을 수 있지만 또 본인 스스로에게는 명예와 권위가 올라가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다음 신살의 작용을 보겠습니다. 무진일주는 일주 자체적으로 백호살의 기운입니다. 또한 일지 진토가 화개살의 기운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일주 자체로도 충분히 그 기세가 강하고 일지 진토의 화개살의 기운에 잠재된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계묘년에는 묘목 도화살의 기운이 도래합니다. 또한 이 도화살의 기운은 무진일주에게 정관의 기운이 되기 때문에 정제되고 차분하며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외부에 표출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명예가 올라가고 위의 사람들이 보기에도 긍정적 느낌을 주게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승진의 기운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굳이 주의할 점이라면 관성 도화살의 기운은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고 체면을 따지게 되는데, 이러한 느낌이 과해지면 허리에 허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만 주의하고 허리에 허식에 쓸 돈을 차라리 명분을 가지고 주변에 베푼다면 훨씬 좋을 것입니다. 더불어 일지 진토를 기준으로 계묘년의 묘목은 십이신살의 관점에서 육해살이 됩니다. 육해살은 육친이 상해를 입는다는 부정적 의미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자신이 헌신하고 희생해야 할 일들이 생긴다는 느낌으로 받아들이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육해살의 기운이 무진일주에게는 관성의 기운인 만큼 그 의미와의 연관성이 강합니다. 그래서 관성의 긍정적 의미, 육해살의 긍정적 의미를 이해하고 주변과 공공의 이득을 위해 자신을 헌신하고 베푼다는 느낌으로 움직인다면 크게 긍정적 기운으로 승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무진일주 일간 무토는 계묘년의 지지인 묘목을 맞이하여 십이운성론의 흐름에 있어 목욕의 흐름에 이르게 됩니다. 목욕은 옷을 벗고 목욕을 하는 것처럼 자유분방한 기운이고 솔직한 기운이 됩니다. 또한 무진일주에게 계묘년의 지지인 묘목은 도화살의 기운이기도 하기에 목욕의 기운과 더불어 어울림이 있습니다. 나아가 묘목은 무진일주 일간 무토에게 관성의 기운이기도 한데, 이는 원칙의 관성이 자유분방함의 목욕의 기운과 어울리지 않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관성의 딱딱함을 적절히 부드럽게 조절할 수 있기도 하기 때문에 무진일주의 백호살의 기운을 도화살의 기운이 부드럽게 만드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다만 원칙의 틀을 과하게 벗어나게 되면 목욕의 부정적 기운이 드러나면서 권위가 실추되거나 직위와 역할에 있어 망신이 따를 수도 있기에 적절히 선을 지킬 필요는 있을 것입니다. 더불어 무진일주는 일주 자체적으로 관대의 기운입니다. 관대는 갓 사회에 진출한 청년의 느낌이기 때문에 에너지와 돌파력, 추진력이 좋은 반면 무모하고 신중하지 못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관대의 기운이 계묘년에 목욕의 흐름을 맞이하면 아무래도 변화 변동의 기세가 커질 수 있습니다. 자유분방함과 넘치는 에너지의 만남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무진일주는 계묘년을 맞이하여 이러한 끼와 기세를 사회와 공공의 이득을 위해 사용한다는 느낌으로 발휘하면 좋을 것입니다.